우리는 허송세월 하면 되나 안 되나? 나는 여기 놀러 왔을까? 놀러 왔으면 벌써 가버렸어. 안 와요. 그래가지고 나는 밤 열두 시 넘으면 요 꼭대기에도 올라가고 백궁도 가고 그러잖아. 먼저 갔다가 와서 가잖아. 그러면 요 산 꼭대기 밤에 혼자 올라가서 이렇게 있으면, 야, 내가 여기 와서 고생 참 무지개 많이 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다 있어도 고독한 거야. 아무리 여러분들 봐도 여러분들은 시간이 지나면 육체가 있어 없어? 있어 없어요? 어제 내가 뭐라 그랬죠? 일 뭐라 그랬죠? 뭐가, 뭐가 일어난다고 그랬어요? 에? 한 점 구름이 일어나가지고, 에? 사라진다고 그랬죠? 네. 벌써 다 잊어버렸나? 그러니까 생야 뭐라고요? 일편. 에? 이렇게 이야기했죠? 그러니까 사람이 살아있는 것이 한 조각의 구름이 일어난 거다. 그럼 사람이 죽는 거는 뭐라고요? 사야. 사야 일편 부, 운. 구름이 없어지는 거다. 그죠? 사야 일편 부운멸. 이것이 여러분들이 한 조각 구름이 됐다가 또 한 조각 구름으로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맞아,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을 바라보면 내가 고독하겠어, 안 하겠어? 고독해, 안 해요? 이쁘기는 이쁜데 고독한 거야. 그래서 석가모니가 왕궁에서 많은 궁녀들하고 있다가 궁녀들이 자는 걸 보고 머리 깎았어요. 그래, 안 그래? 궁녀들이 자는, 지쳐서 자는 걸 쳐다보고 있으니까, 야, 이 왕궁이 도대체 뭐 하는 데냐? 그래, 안 그래요? 야, 내가 여기에서 뭘 얻는 거냐? 맞죠? 그러니까 석가모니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 뭐냐? 그것이 해탈이라는 거야. 이런 욕망의 세계를 벗어나는 거. 알겠죠? 그러니까 석가모니는 팔자 좋은 소리야. 겪어보니까 그걸 깨달은 거잖아. 맞아, 맞아. 다른 사람은 그런 궁녀들 데리고 한번 살아보는 게 꿈일 수도 있어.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그런 단계에 올라가 보면 밑에서 올라오려고 하는 사람 보면 한심스러워. 저 대통령 물러나는 사람은 대통령 되려고 하는 사람 보면 어지러워. 그래, 안 그래? 쟤가 왜 감옥 가려고 저러고 있나 이러지. 막.
그렇겠어 안 그렇겠어? 그것이 무상한 거야. 노무현 대통령이 왜 자살했겠어? 대통령이란 자리에 올라가서 너무 많은 인간적인 모멸을 겪은 거야. 그것도 참았어. 국가를 위해서 하는 거라니까. 새벽부터 일어나서 잠 못 자고 친구도 못 만나고 죽게 살기로 국가에서 일했는데 나중에 훈장을 주는 것이 아니라 감옥으로 와. 너 돈 챙긴 거 아니야? 그 기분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야, 사람을 이렇게 부려먹고 사람을 또 이렇게 매장을 하는구나. 이런 세상에 내가 왜 있어야 되냐? 이 괘씸한 것들. 나는 간다. 너끼리 잘해봐라. 이렇게 해서 안 했어요? 그런 배은망덕한 우리 사람들이야. 이 법이라는 게. 그래 안 그래요? 이거를 겪어본 사람은 그게 무상하다는 걸 알아. 그러니까 석가모니가 참 무상하다. 없는 거 있는 거 다 가지고 있어 보니까 자기 왕관만 팔아도 천년은 먹고 살아. 금으로 된 거니까. 맞아, 맞아요. 그게 무슨 소용이 있어? 그죠? 자기 와이프가 가지고 있는 왕관만 팔아도 몇천 년 먹고 살아요. 다 때려치워버리고. 달아나버려. 맞죠? 네. 거기서 누구 버렸냐? 부모, 마누라, 자식. 마누라 이름이 뭐예요? 어머니가 마야부인이지. 이모가 키웠어. 마하자마 파티가. 아들이 나홀라야. 나홀라도 버려버려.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마누라 버려, 자식 버려, 부모 버려. 불효 자식 중에 최고 불효지. 지금으로 따지면 그걸 다 버리고 공원정 그걸 추구하러 간 거야. 알겠죠? 그래서 석가모니가 하나 실수가 신이 아니야 그게. 공원정은 글자 그대로 무야. 무. 알겠죠? 무공원정은 무와 공과 환이야. 그거는 불교에서는 모두가 평등하다고 그래. 근데 여러분하고 내가 평등한가? 아니야. 그런데 경찰이 보거나 여기 와서 나를 이상하게 보는 사람은 같은 남자라는 거야. 그래 안 그래? 지가 뭔데 여자를 고치냐 이거야. 끌어안냐는 거야. 그렇게 볼 수 있어 없어? 그거는 그 사람이 인간이기 때문에 인간으로 보는 거야.